오늘은 감성 고전 김동인의 대표 단편 소설 감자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감자 하나로 여자가 무너졌습니다. 복녀는 남의 집에서 허드레시를 하며 살아가는 여자였습니다. 가난했고 외로웠고 병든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복녀는 감자 한 대를 훔칩니다. 그 작은 범죄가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버립니다. 가난은 죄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욕망은 죄가 되었고 그 끝은 상상 이상입니다. 지금부터 김동인의 단편 감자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당신은 그녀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싸움, 간통, 살인, 도둑, 구걸, 징역, 이 세상의 모든 비극과 활극의 근원지인 칠성문 박빈민굴로 오기 전까지는 복녀의 부처는 산홍공상의 제2위에 드는 농민이었었다. 복녀는 원래 가난한 하나마 정직한 농가에서 규칙 있게 자라난 처녀였었다. 이전 선비의 엄한 규율은 농민으로 떨어지자부터 없어졌다 하나. 그러나 어딘지는 모르지만 농민보다는 좀 똑똑하고 어만 가요리 그의 집에 그냥 남아 있었다. 그 가운데서 자라난 복녀는 물론 다른 집 처녀들같이 여름에는 벌거벗고 계울에서 몇 감고 바짓바람으로 동네를 돌아다니는 것을 예사로 알기는 알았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막연하나마 도덕이라는 것에 대한 저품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15살 나는 해에 동네 호라비에게 80원에 팔려서 시집이라는 것을 갔다. 그의 새서방이라는 사람은 그보다 20년이나 위로서 원래 아버지의 시대에는 상당한 농민으로서 밭도 몇 마지기가 있었으나 그의 대로 내려오면서는 하나 둘 줄기 시작하여서 마지막에 복려를 산 80원이 그의 마지막 재산이었었다. 그는 극도로 게으른 사람이었었다. 동네 노인의 주선으로 소작 밖에나 얻어주면 종자나 뿌려둔 뒤에는 후치질도 안 하고, 김도 안 메고, 그냥 버려두었다가는 가을에 가서는 되는 대로 거두어서, 금년은 흉년이네 하고, 전주집에는 가져도 안 가고, 자기 혼자 먹어버리고 하였다. 그러니까 그는 한밭을 이태를 연하여 붙여본 일이 없었다. 이리하여 몇 해를 지내는 동안 그는 그 동네에서는 밭을 못 얻으리만큼 인심과 신용을 잃고 말았다. 복녀가 시집을 온뒤한 3, 4년은 장인의 덕으로 이렁저렁 지내갔으나 이전 선비의 꼬리인 장인도 차차 사위를 밉게 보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처가에까지 신용을 잃게 되었다. 그들 부처는 여러 가지로 의논하다가 할일 없이 평양성 안으로 막벌이로 들어왔다. 그러나 게으른 그에게는 막벌이나마 역시 되지 않았다. 하루 종일 지게를 지고 영광정에 가서 대동강만 내려다보고 있으니 어찌 막벌이인들 될까. 한 서너 달 막벌이를 하다가 그들은 요행 어떤 집 막간사리로 들어가게 되었다. 그러나 그 집에서도 얼마 안하여 쫓겨나왔다. 봉녀은 부지런히 주인 집 일을 보았지만 남편의 게으름은 어찌할 수가 없었다. 매일 봉녀은 눈에 칼을 세워 가지고 남편을 체근하였지만 그의 게으름 버릇은 개를 줄 수는 없었다. 배썸좀치워달라고요남 졸음 오는데 님자 치우시관. 내가 치우나요? 이십 년이나 밥 처먹고 그걸 못 치워. 에이구, 칵 죽구나 말디. 이년 뭘. 이러한 싸움이 그치지 않다가, 마침내 그 집에서도 쫓겨나왔다. 이젠 어디로 가나? 그들은 할일 없이 칠성문 밖 빈민굴로 밀려오게 되었다. 칠성문 밖을 한부락으로 삼고, 그곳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의 정업은 걸어지요. 부업으로는 도둑질과 자기네끼리의 매음. 그밖에 이 세상의 모든 무섭고 더러운 죄악이었었다. 복녀도 그 정업으로 나섰다. 그러나 열아홉 살의 한창 좋은 나이의 옆현내에게 누가 밥인들 잘 줄까? 젊은 거이. 거랑은 왜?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는 여러 가지 말로. 남편이 병으로 죽어가거니 어쩌거니 핑계는 되었지만 그런 핑계에는 단련된 평양 시민의 동정은 역시 살 수가 없었다. 그들은 이 칠성문 밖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 가운데 드는 편이었었다. 그 가운데서 잘 수입되는 사람은 하루에 오리짜리 돈 뿐으로 이런 7, 80전의 현금을 쥐고 돌아오는 사람까지 있었다. 극단으로 나가서는 밤에 돈벌이 나갔던 사람은 그날 밤 400여 원을 벌어 가지고 와서 그 근처에서 담배 장사를 시작한 사람까지 있었다. 복년은 19살이었었다. 얼굴도 그만하면 빤빤하였다. 그 동네 여인들의 보통 하는 일을 본받아서 그도 돈벌이 좀 잘하는 사람의 집에라도 간간 찾아가면 매일 5,60전은 벌 수가 있었지만 선비의 집안에서 자라난 그는 그런 일은 할 수가 없었다 그들 부처는 역시 가난하게 지냈다 굶는 일도 흔히 있었다 기자묘 솔밭에 송충이가 끌었다 그때 평양구에서는 그 송충이를 잡는데 칠성문 밖 빈민굴의 여인들을 임부로 쓰게 되었다 빈민굴 여인들은 모두 다 지원을 하였다. 그러나 뽑힌 것은 겨우 50명쯤이었었다. 복녀도 그 뽑힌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었었다. 복녀는 열심으로 송충이를 잡았다. 소나무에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는 송충이를 집게로 집어서 약물에 잡아넣고 또 그렇게 하고 그의 통은 잠깐 사이에 차고하였다. 하루에 32전씩의 품삭시 그의 손에 들어왔다. 그러나 대여세하는 동안에 그는 이상한 현상을 하나 발견하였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젊은 여인부한 여 남은 사람은 언제나 송충이는 안 잡고 아래서 지절거리며 웃고 날뛰기만 하고 있는 것이었다. 뿐만 아니라 그 놀고 있는 인부의 품삭슨 일하는 사람의 삭전보다 팔 전이나 더 많이 내어주는 것이다. 감독은 한 사람뿐이었는데, 감독도 그들의 놀고 있는 것을 묵인할 뿐 아니라, 때때로는 자기까지 섞여서 놀고 있었다. 어떤 날 송충이를 잡다가 점심때가 되어서, 나무에서 내려와서 점심을 먹고 다시 올라가려 할때 감독이 그를 찾았다. 동네, 예, 동네! 왜그름내까 그는 약통과 집게를 놓고 뒤로 돌아섰다. 총 오너라. 그는 말없이 감독 앞에 갔다. 개너음티좀 응. 가보자. 뭘 하래요? 글쎄 가야. 가디오. 그는 돌아서면서 인부들 모여 있는 대로 고함쳤다. 형님도 갑세다 가래. 실타이에 예. 둘이서 재미나게 가는데 내가 무슨 맛에 가갔니? 복녀는 얼굴이 새빨갛게 되면서 감독에게로 돌아섰다. 가보자. 감독은 저편으로 갔다. 복녀는 머리를 수그리고 따라갔다. 복내조 같구나. 뒤에서 이러한 조롱 소리가 들렸다. 복녀의 수긴 얼굴은 더욱 발갛게 되었다. 그날부터 복녀도 일안 하고 품삭 많이 받는 임부의 한 사람으로 되었다. 복녀의 도덕관, 내지 인생관은 그때부터 변하였다. 그는 아직껏 딴 사내와 관계를 한다는 것을 생각하여 본 일도 없었다. 그것은 사람의 일이 아니요. 짐승의 하는 지쯤으로만 알고 있었다. 혹은 그런 일을 하면 탁 죽어지는 지도 모를 일로 알았다. 그러나 이런 이상한 일이 어디 다시 있을까? 사람인 자기도 그런 일을 한 것을 보면, 그것은 결코 사람으로 못할 일이 아니었었다. 게다가 일안 하고도 돈더 받고, 긴장된 육회가 있고, 빌어먹는 것보다 점잖고, 일본 말로 하자면, 삼박자 같은 좋은 일은 이것뿐이었었다. 이것이야말로 삶의 비결이 아닐까, 뿐만 아니라, 이 일이 있은 뒤부터, 그는 처음으로 한계사람이 된것 같은 자신까지 얻었다. 그 뒤부터는 그의 얼굴에는 조금씩 분도 바르게 되었다. 1년이 지났다. 그의 처세의 비결은 더욱더 순탄히 진척되었다. 그의 부처는 이제는 그리 궁하게 지내지는 않게 되었다. 그의 남편은 이것이 결국 좋은 일이라는 듯이 아랫목에 누워서 벌신벌신 벌신 웃고 있었다. 복녀의 얼굴은 더욱 이뻐졌다. 여보 아지바니 오늘은 얼마나 벌었소? 복녀는 돈좀 많이 벌은 듯한 거지를 보면 이렇게 찾는다. 오늘은 많이 못 벌었시다. 얼마? 도무지 열선언냥 많이 벌었시다 가래한 댓냥 꿰주소고래. 오늘은 내가. 어쩌고 어쩌고 하면. 복녀는곧 뛰어가서 그의 팔에 늘어진다. 나한테 들킨 데면은 끼구야 말아요. 난원이 아줌마니 만남은 야단이더라. 작게 주디 그 대신 응 알아이 띠. 난 몰라요 헤헤. 모름은 안 줄테야. 글쎄 알아 대도 그런다. 가을이 되었다. 칠성문 밖 빈민골의 여인들은 가을이 되면 칠성문 밖에 있는 중국인의 채마밭에 감자며 배추를 도둑질하러 밤에 바구니를 가지고 간다. 복녀도 감자깨나 잘 도둑질하여 왔다. 어떤 날밤 그는 고구마를 한 바구니 잘 도둑질하여 가지고 이젠 돌아오려고 일어설 때 그의 뒤에 시꺼먼 그림자가 서서 그를 꽉 붙들었다. 보니 그것은 그 밭의 주인인 중국인 왕서방이었었다. 복녀는 말도 못하고 멀찜멀찜 바라레만 내려다보고 있었다. 우리 집에 가. 왕서방은 이렇게 말하였다. 가지면 가디, 훠, 것도 못 갈까? 복녀는 엉덩이를 한번 획 두른 뒤에 머리를 적기고 바구니를 저으면서 왕서방을 따라갔다. 한 시간쯤 뒤에 그는 왕서방의 집에서 나왔다. 그가 밖고랑에서 길로 들어서려 할때 문득 뒤에서 누가 그를 찾았다. 복내 아니야? 복녀는 획 돌아서 보았다. 거기는 자기 곁집 몇편내가 바구니를 끼고 어두운 밖고랑을 더듬더듬 나오고 있었다. 형님이 됐을까? 형님도 들어갔댔을까? 임자도. 들어갔댔나? 형님은 네 집에? 나? 누서방네 집에? 임자는? 난 왕서방네 형님 얼마 받았소누서방네그 깍쟁이놈 배추 세 패기 난 3원 받았지 복녀는 자랑스러운 듯이 대답하였다 10분쯤 뒤에 그는 자기 남편과 그 앞에 돈 3원을 내어놓은 뒤에 아까 그왕 서방의 이야기를 하면서 웃고 있었다. 그 뒤부터 왕 서방은 무시로 복녀를 찾아왔다. 한참 왕 서방이 눈만 멀찐멀찐 멀찐 앉아 있으면 복녀의 남편은 눈치를 채고 밖으로 나간다. 왕 서방이 돌아간 뒤에는 그들 부처는 이원 혹은 이원을 가운데 놓고 기뻐하고 하였다. 복녀는 차차 동네 거지들한테 애교를 파는 것을 중지하였다. 왕서방이 분주하여 못올 때가 있으면 복녀는 스스로 왕서방의 집까지 찾아갈 때도 있었다. 복녀의 부처는 이제 이 빈민굴의 한 부자였었다. 그 겨울도 가고 봄이 이르렀다. 그때 왕서방은 돈백원으로 어떤 천여를 하나 마누라로 사오게 되었다. 흥! 복녀는 다만 코웃음만 쳤다. 복녀 강자 같구만. 동네 옆편네들이 이런 말을 하면 복녀는 흥하고 코웃음을 웃고 하였다. 내가 강자를 해? 그는 늘 힘있게 부인하고 하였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 생기는 검은 그림자는 어찌할 수가 없었다. 이놈왕 서방, 내 두고 보자. 왕 서방이 색시를 데려오는 날이 가까웠다. 왕 서방은 아직껏 자랑하던 길다란 머리를 깎았다. 동시에 그것은 새색씨의 의견이라는 소문이 퍼졌다. 흠, 복녀는 역시 코웃음만 쳤다. 마침내 색씨가 오는 날이 이르렀다. 칠보단장의 사인교를 탄 색씨가 칠성문 박채마 밭 가운데 있는 왕 서방의 집에 이르렀다. 밤이 깊도록. 왕서방의 집에는 중국인들이 모여서 별란악기를 뜯으며 별란곡조로 노래하며 야단하였다. 복녀는 집 모퉁이에 숨어서서 눈에 살기를 띄고 방안의 동정을 듣고 있었다. 다른 중국인들은 새벽 2시쯤 하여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복녀는 왕서방의 집 안에 들어갔다. 복녀의 얼굴에는 분이 하얗게 발리어 있었다. 신랑 신부는 놀라서 그를 쳐다보았다. 그것을 무서운 눈으로 흘겨보면서 그는 왕 서방에게 가서 팔을 잡고 늘어졌다. 그의 입에서는 이상한 웃음이 흘렀다. 자, 우리 집으로 가요. 왕 서방은 아무 말도 못하였다. 눈만 정처 없이 두룩두룩하였다. 복녀는 다시 한번 왕 서방을 흔들었다. 자, 어서! 우리 오늘 밤 일이 있어 뭐까 이른 밤 중에 무슨 일? 그래도 우리 일이 복녀의 입에 아직껏 떠돌던 이상한 웃음은 문득 없어졌다. 이까지 거. 그는 발을 들어서 치장한 신부의 머리를 찼다. 자, 가자오. 가자오. 왕서방은 와들와들 떨었다. 왕 서방은 복녀의 손을 뿌리쳤다. 복녀는 쓰러졌다. 그러나 곧 다시 일어섰다. 그가 다시 일어설 때는 그의 손에는 얼른얼른 얼른 하는 낫이 한 자루 들려 있었다. 이 대놈 죽여라! 이놈나 때렸디? 이 놈아 아이고 사람 죽이누나! 그는 목을 놓고 처울면서 낫을 휘둘렀다. 칠성문 밖외따른밖 가운데 홀로 서 있는 왕서방의 집에서는 일장의 활극이 일어났다. 그러나 그 활극도 곧 잠잠하게 되었다. 복녀의 손에 들려있던 낯은 어느덧 왕서방의 손으로 넘어가고 복녀는 목으로 피를 쏟으면서 그 자리에 고꾸라져 있었다. 복녀의 송장은 사흘이 지나도록 무덤으로 못 갔다. 왕 서방은 몇 번을 복녀의 남편을 찾아갔다. 복녀의 남편도 때때로 왕 서방을 찾아갔다. 둘의 사이에는 무슨 교섭하는 일이 있었다. 사흘이 지났다. 밤중 복녀의 시체는 왕 서방의 집에서 남편의 집으로 옮겼다. 그리고 시체에는 세 사람이 둘러앉았다. 한 사람은 복녀의 남편, 한 사람은 왕 서방. 또한 사람은 어떤 한방 의사 왕서방은 말없이 돈주머니를 꺼내어 10원짜리 지폐 석 장을 복녀의 남편에게 주었다. 한방 의사의 손에도 10원짜리 두 장이 갔다. 이튿날 복녀는 뇌이열로 죽었다는 한방의 진단으로 공동묘지로 가져갔다. 감자는 1925년에 발표된 김동인의 대표적인 사실주의 단편입니다. 복녀라는 인물을 통해 일제 강점기 하층민 여성의 삶을 사실적으로 묘사했죠. 복녀는 단순히 가난한 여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대 여성들이 가진 절망, 사회 구조에 대한 분노, 그리고 인간 내면의 어두운 욕망을 상징합니다. 감자 하나를 훔친 순간부터 그녀의 삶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그녀가 몰락한 것은 단지 가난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사회가 그녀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일까요? 감자는 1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그녀와 다른 선택을 할수 있었을까요? 지금까지 김동인의 단편, 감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